안녕하세요. 골프 치는 동갑내기 부부 골동 부부입니다. 오늘은 저희의 후쿠오카 자유골프여행 일 일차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일 일차로 라운딩했던 후쿠오카 레이크사이드 씨씨의 후기는 물론 하카타역 주변 맛집과 렌트카 이용 시 소소한 꿀팁까지 함께 준비했으니 꼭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후쿠오카 공항에서 가까운 하카타역에서 숙박을 하루 하였는데요. 이곳에서 너무 만족스러운 식사를 했어서 맛집 두 군데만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맛집은 멘야 카네토라라고 하는 츠케멘 집입니다. 츠케멘은 보통 라멘과 달리 진득한 국물과 탱탱한 면이 따로 나오는 라멘인데요. 멘야 카네토라는 히카타역에 연결된 데이토스라는 곳의 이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일요일 저녁 다섯 시쯤이었는데 벌써 대기줄이 있었고요. 대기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일본 현지인 분들이셨습니다. 저희는 삼십 분 정도 대기를 하고 들어갔고요. 메뉴는 매운맛과 안 매운맛이 있었는데 매운맛은 좀 많이 맵다는 후기가 있어서 저희는 모두 안 매운맛으로 골랐습니다. 음식은 금방 나왔고요. 국물이 약간 짜고 진득하게 되어 있어서 본인 취향에 맞게 면을 적당히 찍어서 먹는 방식이었습니다. 저희 와이프도 츠케멘을 한 번도 먹어보지 않았었는데 이번을 계기로 츠케멘을 정말 좋아하게 되었답니다. 블로그에 검색을 하시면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시니 관심이 생기신다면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맛집은 후쿠오카의 명물 모츠나베집인데요. 모츠나베는 우리나라 말로 곱창 전골로 후쿠오카를 대표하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추천드릴 맛집은 하카타역 뒤편에 있는 이치타카라는 집인데요. 이곳은 워낙 유명한 곳이기도 해서 한국어 홈페이지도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인터넷 예약이 가능해서 좋았습니다. 여기서 저희는 매운 된장 곱창 나베에 식사로 짬뽕을 먹었고요. 이 외에도 참깨 잿방어와 차가운 오이, 생오징어회도 정말 맛있었습니다. 두 곳 모두 저희의 짧은 하카타역 방문을 기분 좋게 만들어준 맛집들이니 기회가 되신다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녁을 배부르게 먹은 다음날 드디어 일본에서 첫 렌트카 수령을 하러 갔습니다. 저희는 타임즈카 렌탈 하카타역 치쿠시 출구점을 이용했습니다. 다만 이곳은 접수를 받는 곳과 차량을 수령하는 곳이 달랐는데요. 안내도를 따라 도보 오 분 정도 거리라서 금방 찾아갈 수 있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네 명이서 육 인승 프리드 차량을 빌렸고요. 이 열과 삼 열의 한쪽 의자를 접어 넣어 골프백을 이 열로 쌓고 그 위에 캐리어와 보스턴백 등을 쌓는 방식으로 짐을 다 실을 수 있었습니다. 다만 삼 열의 경우 키 백칠십 센티미터가 넘는 분들에게는 자리가 다소 불편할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일본에서 렌트카 운전 시의 주의사항을 짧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일본은 우리나라와 운전석과 차량 통행이 반대인데요. 우회전을 할 때 회전 반경을 작게 하면 역주행하게 되는 일이 종종 발생하기 때문에 이 점만 주의해 주시면 운전이 크게 어렵진 않으실 겁니다. 또한 방향 표시기와 와이퍼의 위치도 반대이니 이 점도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일본 차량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때는 전화번호로 도착지를 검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최근에 일본에서는 운전을 하면서 핸드폰을 보는 것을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어서 핸드폰으로 구글맵을 보려고 하면 반드시 핸드폰 거치대가 있어야 합니다. 또한 복잡한 교차로 같은 경우는 일본 차량 내비게이션이 안내를 더 잘하기 때문에 일본 차량 내비게이션을 쓰는 것이 더 편하실 겁니다. 일본 차량 내비게이션에는 전화번호 검색 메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구글에서 도착 지점을 검색하시고 나오는 전화번호를 입력하시면 쉽게 경로 검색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마지막으로 고속도로에서는 일 차선 추월 차선을 잘 지키셔야 됩니다. 일본에서는 과속이나 추월 차선 단속을 암행으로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특히 과속의 경우 과태료가 정말 비싸기 때문에 서두르지 마시고 앞차를 따라서 안전하게 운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골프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후쿠오카 레이크사이드 씨씨는 하카타역에서 차로 약 사십 분가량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한적한 시골 마을 사이에서 후쿠오카 레이크사이드 씨씨 간판을 찾을 수 있는데요. 이정표를 따라 오르막길을 다 올라오면 바로 옆에 댐을 끼고 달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 댐 때문인지 너무 이른 시간에는 물안개가 심하다는 리뷰가 좀 있었는데요. 하지만 시골 마을 전경과 댐 사이를 가로지르는 길이 골프장 가는 길을 한결 더 즐겁게 해준 것 같습니다. 첫 일본에서의 골프장에 도착했을 때의 그 설렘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네요. 클럽하우스에서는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골프백을 내려주셨는데요. 클럽하우스에 진입하는 방향도 우리나라와 반대인 것에 주의해야 했습니다.
후쿠오카 레이크사이드cc의 클럽하우스는 화려하진 않지만 깨끗한 느낌이었고 클럽하우스 내에서 판매하는 골프웨어들이 생각보다 가격이 괜찮은 게 많았습니다. 화장실은 연식이 좀 느껴졌지만 개별 포장된 빗과 칫솔, 가그린이 구비되어 있었고 뒤편에는 손을 닦는 수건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열 시 사십사 분 티업이었는데 기온도 팔 도 정도였고 바람이 조금 부는 것 말고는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날씨였습니다. 날씨가 좋을 때는 일 인당 오백오십 엔을 추가로 내면 카트로 페어웨이 진입이 가능하다고 해서 저희는 그렇게 신청했습니다. 그리고 라카와 샤워실은 일 인당 삼백삼십 엔이었는데 저희는 이용하지 않았습니다. 후쿠오카 레이크사이드 씨씨의 카트는 휘발유 카트였는데요. 그래서 카트를 탈 때 진동과 소음이 조금 있었고 휘발유 냄새도 조금 났지만 운전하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다만 카트길이 깔끔하게 정비되어 있지는 않았어서 손잡이를 꼭 잡고 조심히 운전해야 했습니다. 후쿠오카 레이크사이드 씨씨는 탁 트인 전망과 크고 작은 연못들을 구경하며 라운딩을 즐길 수 있는 골프장이었습니다. 특히 그린이 빠르고 undulation이 심해서 그린 위에서가 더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일본 골프장의 경우 스루 플레이를 따로 신청하지 않는 한 전반 나인홀을 돌고 클럽하우스에서 삼십 분에서 한 시간가량 휴식을 가진 후 후반홀을 돌게 되어 있는데요. 전반홀을 마치고 클럽하우스로 돌아오면 후반 티업 시간이 적혀있는 종이를 주십니다. 식당에 갈 때는 체크인 시에 받은 번호가 적힌 네임카드를 가지고 가셔야 본인이 먹은 음식을 본인 앞으로 정산을 다실 수 있으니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후쿠오카 레이크사이드 씨씨의 레스토랑은 이 층에 아주 넓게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날은 레스토랑에도 사람이 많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이날 점심 포함 플랜이어서 천백 엔까지의 메뉴를 무료로 먹을 수 있었는데요. 오백 엔 정도를 추가해서 각자 먹고 싶은 메뉴를 주문했습니다. 튀김 덮밥 세트와 탄탄멘 세트, 나폴리탄과 돈가스 세트였는데 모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 후반 티업 시간에 늦지 않게 카트로 이동을 했는데요. 후반에는 전반보다 구름이 좀 끼긴 했지만 그래도 많이 춥지 않은 날씨였습니다.
중간에 동백꽃이 예쁘게 피어있는 홀이 있어서 사진도 몇 장 건질 수 있었습니다. 저희 뒤에 카트가 없었어서 저희가 마지막 팀인 것 같았는데요. 앞팀을 따라가기만 하면 돼서 정말 여유롭게 라운딩을 돌았습니다. 그렇게 마지막 홀을 돌고 오니 직원분들이 골프백 정리를 도와주셨습니다. 골프백 정리가 끝나면 이렇게 골프백을 현관 앞으로 배달까지 해주는 귀여운 자동 카트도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산은 기계에서 네임카드의 번호를 찍고 카드로 결제를 마친 후 네임카드를 회수 상자에 넣으면 되었는데요. 옆에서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도와주셔서 쉽게 할 수 있었습니다. 페어웨이 카트 진입료와 점심값, 맥주값을 포함하여서 일 인당 만 천 엔, 한국 돈으로 십만 원 정도의 라운딩을 마쳤는데요. 골프장 관리도 너무 잘 되어 있었고 직원분들도 너무 친절하셔서 첫날부터 아주 만족스러운 라운딩이었습니다. 이렇게 후쿠오카에서의 좋은 라운딩을 시작으로 저희는 오이타로 이동하였고요. 오이타에서의 라운딩 후기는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골동부부였습니다.